자, 오늘도 그 육효 풍수 예측학 그 페이지가 어, 그 사백일 쪽에 그 사례가 그 예문 구십이 번입니다. 어, 이 사례는 다 이제 대동소이합니다. 어, 내가 여기서 이 책 중에 뭐 아주 좋은 것만 뽑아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강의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아무거나 그냥 내가 추출해서 강의하는 겁니다. 다 사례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 뭐, 그 정도만 알면, 그지? 자, 예문 구십이 쪽. 그, 질문이 뭐, 뭡니까? 남자가, 자, 요, 요거, 자, 어떻게 푸는지요? 자, 남자가 집을 사고 싶은데 집의 풍수가 어떤지 하고 이렇게 이제 질문한 거예요. 이? 요즘 다, 요즘 뭐, 뭐 이사를 가고 하려 그러면은, 야, 내가 이 집에 들어가면은 이 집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다들 궁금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 이 남자도 이 왕홍 선생을 만나서 물어본 거예요. 내가 이 집에, 이 집에 들어가면 어떻겠냐. 어, 예? 자, 다시 말하면 이 집의 풍수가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고 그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예? 남자가 집을 사고 싶은데 할 말은 이게, 이게 현재, 현재, 현재는 A라는 집에 살고 있는데 또 다른 집을 얻어서 요로 집을 이사 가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 집에 내가 새로, 새로 집을 사서 들어가면은 이 집이 나한테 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인가 안 미칠 것인가 그걸 물어본 거예요. 자, 남자가 집을 사고 싶은데 집의 풍수가 어떤지 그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동전을 던져서 이렇게 개를 뽑았다는 거지. 개를 뽑으니까 이게 합, 합, 합풍정에서 천하돈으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유, 축해유, 유미사, 요 개가 나오고, 자, 이, 자, 그래서 저 점을 친 날이 병오월 갑술일에 점을 쳐서 신유가 국망입니다. 이렇게 나왔어. 그래서 동효가 초효, 이효, 오효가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동했다는 겁니다. 이게. 자, 그럼 이 계에서 바로, 바로 그냥 풍수점을 물어봤기 때문에, 그러면 이 집이 어느 방향에 있는지, 집이 어느 방향에 있는지, 이게 우리가 서울이라는 도시를 놓고 봤을 때, 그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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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이, 이 남자가 물어봤을 때, 서울이라는 도시를 놓고 봤을 때, 남쪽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동쪽에 있는지, 북쪽에 있는지, 그것도 바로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집이 어디 있는가 할 때, 이런 거는 우리가 방향을 물어보고 그럴 때는 있잖아. 크게 방향을 물어보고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이 팔 개의 상을 보고서 물어봐. 이 화풍정계는, 화풍정계는 입계를 대표하죠. 화풍정계는 입계를 대표하죠. 이 윗계는 기, 기본적으로 화를 대표합니다. 이 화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남쪽을 나타내죠. 남쪽. 아, 그러면 이 집이, 이 집을 사고자 하는 집은 어디에 있냐라고 했을 때, 아, 기본적으로 자, 남쪽에 있을 것이라고 바로 답을 줬어요. 남쪽에 있다라고. 있다. 자, 자, 또 두 번째. 바로 이렇게, 또 바로 두 번째. 이 집을 봐. 이 집이 낡은 집인지 새 집인지. 이 풍수를 물어봤잖아요. 풍수를 물어보면 내가 새 집에 들어가는지, 새 집인지, 낡은 집인지, 새로, 새로 집을 지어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남이 살던 집에 들어가는 건지, 그런까지 우리가 아주 쉽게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풍수점을 물어봤기 때문에 풍수점은 이 부모효와, 부모효와 이효, 택효와, 택효 이효죠? 택효와 세, 세와의 관계를 보고 잡아낸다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어때? 마침 부모효를 보니까 부모효가, 부모효가 초효에, 초효의 부모가 있죠. 초효의 부모가. 초효의 부모가 있고, 마침 부모효에 요 청룡이 앉아 있는 거야. 청룡이. 청룡이 앉았다라고. 자, 그 초효에, 초효의 부모효에 여기 암장돼 있고, 이게 청룡이 앉았다는 거예요. 원래 청룡이 새로운 집이잖아. 응? 그 새로운, 그리고 또 뭐죠? 여기 초효는 이제 새로운 시작이잖아. 새로운 시작인데 부모 여기 암장돼 있죠. 아, 그럼 뭐가 아직은 집이 아직 완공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그런, 그런 기미가 있죠. 이게 암장됐기 때문에. 청룡은 새롭다. 그럼 집이 뭐냐 할 때 큰 집이냐, 낡은 집이냐, 새 집이냐 했을 때, 아, 이 집은 새 집이다. 왜? 부모효가 청룡을 차고 앉았기 때문에 이거요. 자, 우리 요 왕홍육효는, 왕홍육효는 이 육신, 육신의 동태를 아주, 아주 이게 아주 많이 활용합니다. 이거, 이거. 자, 기본적으로 자, 부모효, 집을 나타내는 부모효에 청룡이 앉았기 때문에 이 집은 낡은 집이 아니고 새 집이다. 이거 딱 이해됐잖아. 또 풍수점을 물어봤잖아요. 물어봤다는 거는 또 내가 내 집이 단독 주택인지 아니면 아파트인지 그런 것도 바로 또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몇 번 강조했죠? 자, 이 내 집이, 내 살고 있는 집이 일 층인지 단층 집이 아니면 단층인지 다층 집인지 아파트인지 아니면 일반 단독주택인지라고 물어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죠. 항상 이 부모효와 자, 이, 이 부모효가 뭐와 관련이 있는지, 이 부모효가 우리가 합을 만나면, 부모효가 상효와 아니면은 그 일월과 합을 만나면 기본적으로, 자, 이게 다층집이라고 하죠. 다층집. 자, 그래서 여기 부모효 묘목이 있는데, 묘목이 있는데, 일하고, 각수 일하고 내가 이렇게 묘술 합을 하고 있다. 묘술 합. 예? 합은 우리가 더하기를 하는 거지. 부모효가, 부모가 집이죠. 집, 부모가 합을 했다. 여러 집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모여 있다는 거지. 자, 그래서 부모효가 일과 합을 했기 때문에 이 집은, 자, 다층집이라는 거야. 다층집. 자, 다층집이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이 집이, 집이, 자, 우리가 요즘은 우리도 한국은 어때요? 아직 아파트를 들어갈 때 우리가 아직 공, 미, 아직 미완공된 집을 우리가 계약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이? 아니, 덜 완성된 집 미리 계약하고 나중에 다 완공되면 우리가 이사 들어가는 거죠. 그지? 이 사람 집을 물어볼 때, 과연 그럼 어떤 집을 물어봤을까 했을 때, 자, 그래서 이게 이 집이 완성된 집인지 미완성된 집인지 그것까지도 우리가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자, 자, 집이 완성된 집입니까? 미완성된 집입니까? 할 때, 자, 자, 기본적으로 첫 번째 경우의 수가 이게 부모효가 집인데 부모효가 이렇게 암장되어 있다는 거야. 암장되어 있다. 그지? 암장되어 있는 게 동에서 이 부모효로, 부모효로 화했다는 거지. 그지? 그럼 이 암장된 부모효를 보고서 첫 번째 이게 아직 덜 완공된 집이다라고. 그 다음에 또 볼게. 택효가, 이호는 택효잖아. 이호의 택효가 관계해가 앉았는데 굉장히 휴소하고 약해. 그런데 요거의 원신이 제가 관계를 생해주는 거잖아. 이? 생해주는 거죠. 근데 요게 공망이라는 거예요. 요, 요, 요게, 요게 원신이 공망이라는 거죠. 공망. 공망. 자, 택효의 원신이 공망이라는 거지. 공망은 비었다는 거잖아. 그 말은 아직 집이 완공되지 않았다. 현재 집을 현재 짓고 있는 중이라는 거지. 자, 택효가 묘목이 요게 암장돼 있고, 자, 부모효가 암장돼 있고, 택효가 휴수한데 이 원신이 공망이라는 거지. 공망 비었다는 거지. 공망 비었다. 이 택효가 그럼 택효가 비은 거랑 마찬가지. 원신이 비었다는 거는 택효 유가 처제가 관계를 생하잖아. 생하는데 이게 공망이라는 거지. 그럼 이 택효의 원신이 공망이라는 거지. 그럼 지금 비었다는 의미라는 거지. 그래서 이 집은 그래서 아직 미완성된 집이라는 거지. 현재 우리나라처럼 아파트 현재 공사 중에 있다. 예? 그래서 한 일 년 뒤에 입주한다. 아니면 육 개월 뒤에 입주한다. 그런 상황이라는 거지. 집이 비었다. 이거 있지. 자, 이렇게 풍수점을 물어봤는데 우리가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또 하나, 이, 이 계에서 또 집에, 집에 도로가, 이 짓고 있는 이 집이 내 도로와 집이, 도로와 큰 도로와 집이 가까운지 뭔지 그것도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자, 어때? 도로와 집이 가까이 있으면 멀리 있습니까? 물으면. 자, 부모효가 집인데, 부모효가 집인데, 이게 도로는 기본적으로, 도로는 기본적으로, 자, 우리가 자손을, 도로를, 오효도 도로로 보고, 이 자손도 기본적으로 도로로 본다. 도로. 여기서 술토가 자손이란 말이야. 자손, 또 자손. 그러면 내, 내 부모효와, 내 집과 부모효와 요 술, 자손효와 묘술 합을 했다는 거지. 합을 했다는 거는 내 도로에, 내 집에, 내 집과 도로가 내, 내 집에 가까이에 도로가 있다는 거지. 그거 저거. 그래서, 자, 집과 도로가 가깝다. 똑같다. 또, 또 하나, 또 인근에 다리가 있다. 요거 이해될 수 있습니까? 인근에, 이 인근에 다리가 있다. 우리가 다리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리는, 기본적으로 다리는 어때요? 어, 다리는 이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요, 요 다리 밑에 여기 지나가는 거잖아. 자, 다리는 여기 비었잖아요. 이거 빈 공간이 있는 거잖아요. 빈 공간. 다리가 있어 밑에 이렇게 구멍이 뚫렸죠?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오효를, 오효를 기본적으로 자, 도로로 보는데 거기 백 호에 앉아있으면 더 도로가, 도로로 더 상이 하나 더 추가되죠? 백오 효에 백 호면 기본적으로 도로를 본단 말이에요. 이 도로가 공망으로, 자, 처제 신금으로, 자, 신이 공망이죠. 공망으로 화했다는 거지. 그럼 도로가 공망이었다는 건, 도로 공망이었다는 거는 이게 다리의 상이 돼요. 다리, 다리. 그래서 바로 또 내 아파트 주변 인근에 다리가 있다고 바로 또 잡아냈다는 거지. 바로 이해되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목적. 내가 이 집에 들어가 살면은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이 그게 가장 핵심이야. 그럼 이, 이 집에 들어가면은 내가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그게 핵심이잖아. 마침 내가 쇠, 자, 점친 사람이 쇠란 말이야. 이게 쇠, 내가 쇠가 태교에 앉았는데 태교에 뭐 감기 해가 앉았고 이 주작이 앉았다는 거야. 그러면 쇠 감기도 걱정거리고 주작은 어때요? 다툼을 나타내는. 이 집에 들어가면 반드시 뭐? 관재 구슬이 반드시 있다. 관재 구슬이. 자, 이거 관재 구슬이. 자, 남자가 집을 사고 싶은데 집의 풍수 어떤지 물었어. 물었는데 마침 태교에, 내 집 태교에 쇠 내가 앉아, 남자가 앉은 거야. 거기에 감기가 앉고 거기에 주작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관재 구슬 있다. 이것도 이해되죠? 아주 쉽죠? 자, 그 다음에, 그, 그 집의 문제. 그럼 이럴 때는, 그러면 이 집에, 집에서 내가 승진이라는 그런 게 잘 되겠냐 하면, 안 되죠. 이게 태교 관재 구슬 있고, 요 해가 굉장히 휴수하고 약하잖아. 자, 또 하나, 또 두 번째.
이 집에 들어가면, 이 집에 들어가면은, 자, 돈이 되겠나? 이 돈이 되겠냐? 이렇게. 재물은, 재물은. 돈이 되겠냐라고 물으면, 돈이 되겠냐라고, 재물은, 재물은. 자, 재물은 기본적으로 처제의 동태를 보는 거예요. 자, 처제가, 처제 유금이 두 개나 있어. 이, 이 보면 그렇게 약하진 않죠. 자, 원래 오화가 극하지만 풀이 생해주기 때문에 약하진 않아. 그러나, 유가 공망이라는 거야. 유가 공망이야. 처제가. 이 처제가 공망이야. 공망. 처제가 공망이기 때문에 어때? 공망은 뭐? 비었다는 거는. 그러면 이 집에 살면은 재물도, 재물은 또 좋지 않다라고 바로 나오죠. 그러면 또 누구나 다, 다 건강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누구나 다 원하잖아. 그럼 이 집에 건강, 이 집에 살면은 건강이 어떻겠냐 물으면 건강이. 자, 건강은 뭘로 봅니까? 자, 이 건강은 기본적으로, 자, 쇠요를 중심으로 살펴보는 거죠. 쇠요, 나를 중심으로. 마침 내 쇠에, 쇠에 내가 뭐가? 간기해가 앉은 거야. 간기해가. 간기해가 뭐 굉장히 휴소하고 약해. 그럼 이 집에, 이 집에 들어가 살면은 건강도 좋지 않다라고. 결국 이 집은, 이 집에 들어가 살면 안 된다라고. 예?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예? 자, 그래서, 그래서 마침 이게 결과가 이렇게 바로 나, 쭉 봤을 때 집의 풍수가 좋지 않다. 이 집에 들어가지 말라는 이 암시를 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이게 어때요? 자, 우리 요, 이 육효 풍수 예측학은 대부분 우리가 이제 집의 문제입니다. 누구나 다 우리가 집에 다 살고 있잖아요. 내가 이 집에 살면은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주로 재물과 직장과 건강에, 아니면 내 남편과 내 처, 아니면 내 자식한테 이 집이 얼마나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거 이제 우리가 육효 점을 쳐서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 꿈이 당기지 않습니까? 현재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이, 내 집이 나의 건강과 나의 재물과 나의 자식한테, 아니면 나의 부모님한테, 아니면 나한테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 육효점을 쳐서 바로 잡아낼 수 있다는 거지. 아주 신묘하죠? 그런데 이 육효 풍수책이 아주 우리 수준이 높고, 또 수준이 높지만 아주 쉽게 쉽게 설명이 잘 돼 있어. 이게 사례만 하도 사례가 백이십 개가 돼. 백이십 개. 그 백이십 개가 다 틀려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 막 집에서 소설 읽듯이 반복해서 읽으면 자기 저절로 그냥 그 육효에 아주 높은 수준에 아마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사람들은 책이 좀 두껍잖아. 그래서 집에 하나 갖다 놓고 사무실 하나 딱 갖다 놓고 이렇게 공부한다는 거지. 여러분 육효를 제대로 배우려면 비싼 돈을 주고 배워야 되잖아. 여러분은 사만 팔천 원 책 한 권 사서 여러분들은 이 육효의 높은 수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자 이렇게 해서 또 자, 오늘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오늘 그 육효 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책이 육효 경제 예측학이라고 되어 있죠. 어, 이 책은 출간된 지가 한, 한 이 년 정도 지났습니다. 그 중국의 왕홍 선생이 쓴 책입니다. 왕홍 선생은 세계적인 육효 대가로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대만, 홍콩, 싱가포르, 아마 동양권에서는 절대적인 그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신 분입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왕홍 선생을 아마 신으로 이렇게 신격화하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어, 또 이 왕홍 선생은 많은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주역의 대가뿐만 아니라 육효에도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높은 경지에 올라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렇게 이제 육효 경제학도 출간하고 또 육효 풍수 예측학도 출간하고 또 육효 축일피용 화해비전도 제가 아마 출간했습니다. 육효 경제예측학은 우리 경제에 대한 모든 것을 망라해놨습니다. 아마 책을 여러분이 구입해서 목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주식, 뭐 선물, 부동산, 또 가게, 내가 사업을 하면 되겠냐, 또 직장 직원들 어떻게 뽑을지, 하여튼 우리 이십일 세기에서 우리가 경제생활을 하고 있는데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제 상황을 총망라해놨다고 봅니다. 그래서 책 페이지 수도 육백오십오 페이지가량이 되잖아요. 이 책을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공부하시면은 아마 육효 경제에 대해서는 아마 두려울 것이 아마, 아마 없을 것입니다. 또 쉽게 쉽게 잘 돼 있어요. 육효는 육효 계만 세울 줄 알면은 명리를 조금 하신 분들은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참고로 한번 여러분 보시고, 어, 인터넷 및 대형 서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신국판으로 육백오십오 쪽입니다. 가격은 정가는 원래 사만 팔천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삼천이백 원에 아마 서점에서 아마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또 혹시라도 인터넷이나 대형 서점에서 구할 수 없을 때는 저한테 직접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바로 택배로 제가 붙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저한테 직접 주문하면은 제가 택배비는 제가 무료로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육효 경제예측학 참고로 한번 보시고요.
다음에 육효 풍수 예측학. 풍수 예측학은 아마 풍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망라해놨습니다. 이 양택이죠, 양택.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집의 기운이라든지, 또 내가 이사를 갈 때 새로 이사 들어간 집이 나한테 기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또 내가 이 집을 사면은 돈이 되겠니 안 되겠니, 또 내 집이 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하여튼 풍수에 대한 모든 것을 망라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또 풍수 이론도 아주 쉽게 쉽게 설명을 해놨어요. 아마 이 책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야, 참 책 잘 만들었다라고 아마 여러분들이 무릎을 아마 치실 겁니다. 어, 이 사례도, 양택 풍수의 사례도 아마 백, 어, 백 한, 한 사십 개 정도 될 거예요. 또 음택, 또 이제 상업풍수, 내가 가게를 얻으면 돈이 되겠냐 안 되겠냐 그런 거, 상업풍수에 대해서도 설명과 이론과 설명을 설명해 놨고요. 사례도 풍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은 아마 사만 삼천이백 원 십 퍼센트 할인 가격입니다. 이것도 인터넷 대형 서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뭐 혹시라도 책이 절판되거나 또 직접 저자한테 직접 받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인도 받고 싶다 하면은 저한테 직접 주문하셔도 됩니다. 풍수의 책각 여러분 꼭 아마 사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아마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육효 축일비용 화해비전이라고 되어 있죠. 육효 축일비용 화해비전은 우리가 육효점을 쳤어요. 근데 걔가 잘 안 나왔어. 그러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는 거지. 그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해 놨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내가 점을 쳤는데 내 자식이 건강이 매우 안 좋아. 그러면 그 안 좋다는 걸 끝날 것인지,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냐. 다시 말하면, 어, 예를 들어 풍수점을 쳤는데, 풍수점을 쳤는데 내 자식이 건강이 안 좋아. 그럼 이걸 잘 해결하는 방법. 그럼 풍수에 안 좋은, 그 집의 풍수가 어떻게 동쪽이 안 좋은지 서쪽이 안 좋은지, 만약 그러면 또 그 집의 풍수 안에 무슨 흉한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걸 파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걸 좋게 해결할 수 있는 그 원리를 설명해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육효 축일비용 화해비전은 이전에 책이 출간되기 전에는 암암리에 이, 이 자료가 비싸게는 오백만 원 이렇게 팔려 나갔던 그 자료입니다. 그걸 제가 왕웅 선생이 직접 한국에 오셔서 강의할 때 그걸 내가 판권을 계약을 해서 이제 출간하게 됐습니다. 이게 매우 매우 좋습니다.
또 이 명리 공부한 사람들한테도 사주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그 안 좋은 걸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 넘어갈 것인지, 그걸 해결해서 치유할 것인지, 그 치유의 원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 그래서 이, 이 책도 그야말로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초판은 다 팔리고, 지금 이 판째 지금 나가, 이 판도 거의 다 아마 팔리는 추세입니다. 매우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인터넷 대행 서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양장판으로 삼백오십 쪽입니다. 원래 가격은 아마 사만 칠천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사만 이천삼백 원에 아마 팔리고 있을 겁니다. 뭐 직접 저한테 구입하고 싶거나 사인까지 받고 싶은 분들은 직접 저한테 구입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육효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